멘토링 복음방송이 복음과 웃음 싣고 평은교회까지 왔네요.
아멘.
제가 한 달에 한 번 진행하려 했는데 막 세 번, 네 번 막 해서 동서남북에서 막 해달라고 지금 요청이 옵니다. 그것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요즘 부흥회들도 성도님들이 안 모이시잖아요. 근데 방송 예배는 왜 모이냐면 오시는 분 모두 주인공으로 세워드립니다.
아멘.
말씀과 메시지 보고, 그리고 찬양과 우리 은사대로, 그리고 우리 오늘 설교하신 우리 장혜영 목사님께서 새 은혜 방송을 또 개국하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사이버의 뭐 국장님, 아니 저기죠, 총장님이신가? <laughs> 네, 부학장님이시고 사이버, 네, 이렇게 바쁜 와중에 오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평은교회 우리 목사님, 예, 간증과 메시지 듣고 제가 마음이 울컥하고 은혜 받았습니다.
아멘.
이렇게 고생해서 이렇게 만든 우리 이렇게 제단에 빌려주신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 감사드리고요. 그래요. 저는 부족합니다. 이번 토요일 날도 저기 동암역에 베델교회 갑니다. 거기는 한 달에 한 번 정해졌고요. 오늘은 또 예기치 않은 특별한 하나님의 만나의 우리 예배입니다. 우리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2부에 순서 맡은 여러분 저는 기대합니다. 주님께서 하십니다. 네, 감사드리고 끝까지 같이 우리 협력하면 좋은 일이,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이 방송을 통해서 우리 복음이 전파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 죄송하지만 시간도 잘 지켜주시고, 그리고 잡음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네, 절대 안 돼요. 이거는 그 작품화 돼가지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영상으로. 네, 감사합니다. 우리 2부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아멘.
사랑합니다.